안녕하세요. 실전 오픽학습 해설 강의 커스클라라입니다. 문제의 답변 잘 해보셨나요? 왼쪽에 있는 실전 오픽학습을 먼저 해보신 다음, 그런 다음에 저와 함께 해설 강의를 하시는 건데요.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 저희 공원 관련된 것이었죠. Can you tell me about? About담을 저희가 집중해서 듣기로 했고요. Something memorable. 기억에 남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달라. That has happened to you while in a park. 공원에 있었을 때 기억에 남는 그런 기억에 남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달라. 즉, 이것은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과거시제로 잡아주시는 게 맞습니다. 기억에 남는 경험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쵸? I ran into. 우연히 만났다. An old friend. 오래된 친구를요. 아니면 하나만 더 볼까요? While walking. 걸, 걸을 때 다쳤다. got injured, got injured, 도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couldn't find my way back home. 집에 가는 길을 잃었다 라는 말도 가능하시겠죠. 제가 클라 a s s fans expression 보시면요. 저희가 모든 스토리를 다 기억할 수는 없는데요. 마치 기억이 안 나는 것처럼 제가 기억하는 한이라고 할 때는 as I recall my memory 라고 합니다. as I recall my memory. 아니면 또 뭐에 대해서 되게 좋았던 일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는요. It really made my day. 정말 나의 하루를 만들었다. 이런 표현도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내 1등 공원이 되었다. 어떤 일이 있은 다음에 내 1등 공원이 되었다. 라고 할 때는 It became my number one park. 이라는 표현도 가능하십니다. 스토리라인에서는요. 우선 전반적인 배경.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요. 본인이 어떻게 리액션을 취했는지요. 그런다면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시면 되겠죠. 이러다가 나는 너무 짧은 것 같다. 그럼 마무리를 또 느낌으로 갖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경험이니까요. Sample response 볼게요. 한 번은이라고 할 때요. One time이라고 합니다. One time 한 번은 I found 과거 시제죠. A stray cat, stray cat 하면은 길을 잃은 고양이라는 건데요. At a park, 공원에서요. The cat was hiding behind a tree. 나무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전반적인 배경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He looked. 그는 멍멍해 보였어요. scared. 겁먹은 것처럼 보였어요. and 배고파 보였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떻게 리액션을 취했는지요. Brie의 과거가 brought이죠. I brought him some food. 음식을 좀 갖다 줬습니다. He ate it all. 다 먹었어요. And then, 여러분, 스토리 말할 때 그런 다음에 중요하죠. 그런 다음에 라고 할 때, and then, 이라고 합니다. Let me pat him. 그, 그를 쓰다듬게끔 해줬습니다. 보통 고양이들이 이제 싫으면 쓰다듬게끔 안 해준대, 쓰다듬게끔 해줬다라는 거죠. The next day, 그 다음날요. I went back to the park. 공원으로 돌아갔습니다. The cat was still there. 아직도 거기 있었어요. He seemed happy to see me. 그는 뭐뭐이 보였다. 나를 봐서 기뻐 보였습니다. 그럼 보통은 또 거기에 있고 저를 쫓아오면 다시 데려오겠죠 집으로요. So 그래서 그래서 거기에 두지 못하고 나는 데려왔다. So I took him home. 보통 이제 주인이 없는 고양이나 아니면 강아지 들 밖에 있을 수 있는데 저를 잘 따르면 데려올 수 있겠죠. 그래서 본인이 취했던 리액션. I took him home. Now he is my pet. 지금은 제 애완동물입니다. I'll w i will never forget how I found him in the park. 공원에서 그를 어떻게 찾는지를 절대 잊지 못할 것이에요. 정말 기억에 남는 경험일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본인한테 기억에 남는 경험에 대해서 쭉쭉쭉 이야기 쉽게 카테리벌 설명해 주시면 되는 건데요. 다만 과거 시제 지켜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이번 문제 또 뭐였는지 볼까요? You said that 대답을 집중해서 듣기로 했죠. You like to go to parks. 당신은 공원 가는 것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Why? Well, why do you enjoy going to parks? 왜 공원 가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Explain in detail. 자세히 설명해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좋아하는 이유 관련된 지금 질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fact 사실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로 잡아주시는 게 맞습니다. 공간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저희 몇 개만 좀 집어볼게요. To stay fit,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아니면 enjoy the fresh air, 상쾌한 공기를 즐기기 위해서. 아니면 도시 삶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요. Get away from city life. Class 5 expression 보시면요, 기분을 좋게 하다라고 할 때, lighten up my mood, lighten up my mood이라고 합니다. 또한 enjoy the cool breeze 하면은 시원한 산들바람을 즐기다 라는 뜻이고요. 명상하다 라고 할 때는요. meditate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meditate 그리고요. 뭔가를 설명하실 때 그냥 자연스럽게 설명을 하시기 위해서 외운 티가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오 하나 더또 가능하신데요. 오 하나 더는요. oh one more thing Oh, one more thing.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여러분 h o 티 e m 안 돼요. o h o n e m o r e t h i n g 하면 안 되고 저희가 d e l i v e r y 전달력을 키우기 위 i 서 넣는 거니까요. o oh, n o n e m o r e t h i n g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스토리 라인 뭐 치킨한 병 먹는 게 좋을 수도 있겠죠. 본인한테 맞는 걸로 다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이제 큰 그림에서 저는 여러 가지 이유에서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라고 했는데요. I enjoy I N G죠. I enjoy going to parks. 여러 가지 이유에서요. For many reasons. For many reasons. One reason is that 하나의 이유는요. I get to breathe fresh air. So I get to breathe fresh air이라고 했습니다. So 게 된다 상쾌한 공기를요. I'm usually in an urban environment that is very polluted. 매우 좀 오염이 많이 된 공기가 좀 오염된 그런 도시 삶에서 사는데요. 그런 환경인 사는데요. So the park is refreshing. 되게 그래서 공원은 상쾌합니다.라고 해줬죠. I also 또 다른 이유가 나옵니다. 또 다른 이유는 알과 할때 also를 갖다 붙여 주시면 돼요. I also love 저는 또한 사랑합니다. love ing 뭔가를 사랑해요. watching wildlife. wildlife 하면은 야생 동물이란 뜻이죠. while hiking at parks 공원에서 하이킹 할 때요. I can see 무엇을 볼수 있는지 이것저것 리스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리스팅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A 올리고, B 올리고, and then 내려줍니다. 왜? 문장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어필하기 위해서 앞에 것들을 올려주고요. 그리고 다른 뭐 많은 동물들이라고 할때 and, and other animals. 그리고 다른 동물들, 이라고 할 때, and other animals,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So 나는 더 생각이 안 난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It helps me, 나를 도와주는 이유, 뭘 도와주는지요. It helps me reconnect with nature. 자연과 다시금 연결되게끔 해준다라는 거죠. But my favorite thing to do at, a, at parks? is라고 했는데요. 제가 공원에서 하기 좋아하는 것은 이라는 뜻입니다. 주어가 되게 길어요. 그럼 동사전에 끊으시면 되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My favorite thing to do at parks is 무엇인지요? To have picnics out in the sun. 햇볕에서 소풍을 하는 것입니다. 소풍을 가는 것입니다. 라는 거죠. 밖에서 여러분 햇빛을 즐기면서 소풍을 하는 것이다. 라는 건데요. It's a great way to spend an afternoon. 그래서 오후를 보내는 데 있어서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라고 했는데 또 이런 것도 가능하시겠죠. 아까 우리 치킨 앤비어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But my favorite thing to do at parks is to have chicken and beer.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가능하시니까요. 본인이 원한대로 기본 틀만 가지고 나머지는 바꿔주실 수 있겠죠. 여러분 말씀하실 때는 항상 큰 목소리로 자신감 보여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공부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